안녕하세요. 쫄보라이더 조나킴입니다. 요즘에 날씨 좋아지면서 자전거들 많이 타고 계시죠? 저도 거의 뭐 매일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, 요즘 자전거 관련 사고 소식들이 여기저기서 엄청나게 좀 많이 들려요. 여기저기서 자전거 사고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오늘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, 자전거를 타고 공도, 저희는 이제 공도라고 얘기를 하죠. 자전거 도로가 아니라 일반 도로를 타고 갈 때 자전거들은 우측 가장자리를 이용을 해야 된다, 이런 내용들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, 또 알고 계신 분들도 되게 많이 있으세요. 아무래도 이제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자전거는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를 타야 된다, 이게 도로교통법에 나와 있거든요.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날 개정이 된 내용이, 자전거 등의 운전자는 자전거 도로가 설치되지 아니한 곳에서는 도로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통행해야 된다, 이렇게 이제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. 말 그대로 도로의 제일 끝 차선 우측 가장자리를 이용을 해야 된다, 이 이야기를 하는 건데, 우측 가장자리라고 표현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좀 기준이 조금 애매해요. 도대체 우측 가장자리가 어디를 말을 하는 거냐, 맨 끝에 있는 거냐, 갓길이냐, 뭐 이런 식으로 기준이 애매하기는 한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차선의 반을 나눠서 그 반의 우측입니다. 좌측이 아니에요, 우측이에요. 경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. 기준도를 명확하게 좀 이렇게 딱 정해주면 딱 좋은데 좀 애매하게 좀 돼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는 해요. 그럼 자전거가 우측 가장자리를 이용을 하지 않고 주행을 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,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일 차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자전거는 사실 옆에서 차가 스치기만 해도 사람이 죽거나 중상해를 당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 스스로도 좀 조심을 하라는 의미로 우측 가장자리로 주행을 해라, 이런 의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만약에 우측 가장자리를 주행을 하지 않다가 사고가 나면 이 자전거한테도 책임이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러면 어느 정도의 책임이 있느냐. 그래서 제가 관련돼 있는 법원의 판결문들을 몇 가지를 좀 찾아봤어요. 이천십사 년에 전주법원에서 있었던 택시하고 자전거와의 사고에서 이 자전거가 우측 가장자리로 주행을 하지 않고 차선의 중앙을 차지하고선 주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뒤에서 택시가 좀 우측으로 비켜달라고 해서 빵빵거리고 크락션을 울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전거가 그냥 그대로 주행을 한 거죠. 택시가 이 자전거를 추월을 하는 과정에서 이 자전거가 넘어지면서 다쳤어요. 이러한 사고에서 법원에서는 이 자전거한테 우측 가장자리로 주행을 하지 않은 너한테도 책임이 있다, 그 책임의 비율은 이십 퍼센트다, 이렇게 판결을 한 내용이 있고, 이천십육 년에 광주법원에서 있었던 판결에서는 자전거가 세 개의 차로가 있는 도로에서 우측 가장자리 차선을 이용을 하지 않고 일 차로로 주행을 했던 거예요. 야간에. 그러다가 음주 과속을 하던 차량에 치여서 자전거 운전자가 사망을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이 사건에서는 자전거의 책임을 십오 퍼센트로 봤어요. 근데 왜 십오 퍼센트냐? 음주 과속을 하지 않았으면 자전거의 과실은 삼십 퍼센트였다, 이렇게 판결문의 내용을 적어 놨거든요. 세 개 차선 중에 일 차로로 주행을 했던 과실이 삼십 퍼센트다. 근데 음주 가속을 한 차량에 치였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로 줄여준다. 약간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타 이제 다른 판결문들도 몇 가지 더 찾아보면 내용은 비슷해요. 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우측 가장자리로 주행을 하지 않은 자전거의 과실을 책정을 하고 있거든요. 이게 뭐 과실이 뭐 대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과실이라는 거는 내가 손해배상금으로 일억을 받을 거 칠천만 원, 팔천만 원 받는다는 내용이기도 하거든요. 물론 뭐 치료비까지 상계가 되면 더 적은 금액이 될 수도 있어요. 이 과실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나한테 엄청난 경제적인 손해, 그리고 뭐 이런 손해배상액을 떠나가지고 내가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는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자전거 도로가 없는 공도를 주행을 할 때는 항상 절반의 우측으로 주행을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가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로 주행을 하지 않았을 때 과연 어떠한 책임이 있는지 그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봤는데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